안녕하십니까. 아, 이은호 교수입니다. 아, 그 오월 이십이일에 그 칠 주차 강의를 했는데요. 파일이 그 기록이 되지 않았어요. 어, 그래서 제가 그 듣지 않으신 분들에게 어, 동영상, 동영상 요 강의를 어, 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 들으신 분들도 어, 과제할 때 어, 참고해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십이일 날 그 학생들 어, 그 조형 연습을 그 스터디 모델과 스케치한 것을 어, 저희가 사례를 들어서 또, 어, 또, 어, 다른 뭐 웹사이트에서 이게 다운로드 받은 사례 또 선생님들의 한 어, 작품들 위주로 그 비교 검토하고 어, 전해드렸습니다. 네, 첫 번째 학생 되겠습니다. 첫 번째 학생은 어, 저 프레임이 있는 육면체에 이런 조형물을 어, 올렸어요. 그래서 아직 그 구체적으로 정리는 안 됐지만 요 이제 화면을 보면 어, 이 과정에 대해서 어, 언급을 했고요. 또, 어, 이 육면체에서 이 프레임으로 바뀌었다는 거, 발전했다는 것을 언급을 했습니다. 이런 건 좋은 것이죠. 어, 무엇을, 어, 이렇게 조형을 할 때 어떤 그 제작 동기, 개념, 어, 이런 것은 꼭 밝혀야겠죠. 자, 꼭, 어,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닙니다. 어, 이 조형물을 참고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 그 정리를 할 텐데요. 요 학생을 보면 일단 그, 어, 육면체 이 프레임에다가 요 조형물을 올렸어요. 어, 그랬을 때 좀, 어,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제 그 계획을 할 때 이 여기 쓰는 글씨라든지 또 개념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조금 구체적으로 표현을 해야 돼요. 또 우리 그 이 육면체 그릴 때, 어, 우리 그 우리가 그 성극기나 그 추상도 연습할 때 그래봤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정도의 수준으로 아마 그래야 될 거예요. 네. 이런 형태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학생 되겠습니다. 삼각형 프레임을 가지고 요 반구 또 구, 어, 요게 이제 뭐, 어, 요런 걸 표현을 했어요. 요게 geometric, 어, 스피어라고 어, 부르죠. 이 다이아그램에, 어, 이런 형태가 발전한 것, 또 개념을 이렇게 이제 설명했습니다. 자, 이런 형태를, 어, 여러분들 선배들도 이렇게 비슷하게 표현을 했고요. 또 뭐 구글이나 저 웹사이트 보면 이런 사례들, 어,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요걸 충분히 보시고, 어, 내가 뭘 해야 될지 또 이런 저 형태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를 보고 참고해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또 요런 학생은 꼭 저 삼각형 프레임이 아니고요. 어, 구를 요 단위 그 구간별로 이렇게 나누어서 또 이렇게 프레임을 통해서 또 조형성을 표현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뭐 폴리 작품인데, 어, 이런 건 참고하시라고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자, 요 학생은, 어, 이제 아까, 어, 첫 번째 학생처럼, 어, 육면체 프레임을, 어, 이렇게 짜서 요 분출하는 듯한 또, 어, 이게 바-, 이 뭐 화분의 꽃을 표현했다고 했는데 이렇게 뭐 방향성도 제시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에, 그, 어, 육, 요게 육각형이죠. 육각형 형태를 이제 어떻게 변형하고 또 반복, 삭제, 어, 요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개념들을 담아서, 어, 조형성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면, 어, 요런 형태로, 어, 발전시켰는데 이 지금 요렇게, 어, 저 평면을 이렇게 짜, 어, 잘라내고 또 전개도를 그래서 이렇게 이제 겹치고 또 늘리고 해서 요런 형태로 만든 것도 있고요. 또 프레임 같은 경우는 육면체가 아니래도 이렇게 삼각형 프레임을 따로 이렇게 저 정리해서 만든 조-, 조형물도 있겠습니다. 어, 요런 것도, 요런 어떤 형태도, 어, 접어서 어떤 그 뭐 공간이 나온다든지 입체 형태로 되면 어떨까? 예, 면보다는, 어, 그런 것을 한번 조언을 해드립니다. 자, 요게 이제 그 뭐 트라이앵글, 어, 우리가 여기 지난, 어, 아까 앞에서 조형물 본 것처럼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 학생은. 그래서, 어, 이제 두 개를 합친 것, 또 세 개를 합친 것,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자, 잘, 모형을 잘 만들었어요. 어, 이렇게, 어, 이게 두 개가, 세 개가 합쳐지고 또 그 연속으로 합쳐져서, 어, 조형성을 나타내고 또 방향성을 나타내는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그 선배들이 한 건데, 요게 이제 그, 그 이제 휴게, 휴식 시설도 되게끔 요렇게 이제 표현을 했어요. 어, 저번에 이제 그 강의 시간에 그 사례를 쭉 보여드렸을 때 요런 것도 있습니다. 자, 요런 어떤 형태도, 어, 그 과제로 예전에 이제 제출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요, 요거는 이제 그 비슷한 형태의 면을, 어, 이제, 어, 크기를 달리해서 입체감을 나타내고 또 이렇게, 어, 조형물로 만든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 과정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또 측면도도 그리고, 어, 위에서 본 모습도 다 되어 있습니다. 개념, 어, 제작 의도, 요건 꼭 들어가야겠죠.
자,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게, 어, 이제 그 밑에서 크지, 큰 것이 점점점 작아지면서 이렇게 조형물로 나타낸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제 선배들이 한 사례를 보면 이런 형태도 있어요. 네, 이거는 면을 어떤 면에, 어, 이제 그 리듬감을 줘서 크기 조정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공간, 공간 조형성을 나타냈고요. 또 요거는, 어, 회전을 시켜서 어떤 조형성을 나타내도록, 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 학생은 이제 그 입면도를 이렇게 표현했고요. 이렇게 각각의 그 비슷한 요소들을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배열을 하고 또 변화를 주고 또 회전, 또 방향성을 설정했습니다. 자, 요 선배들 작품이 되겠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삼각형을 이렇게 규칙적으로 이렇게 저 또 회전, 또 방향 조정 등을 통해서 조형성을 나타냈고요. 요거는 이제 뭐 교량의 모습을 형상화해서 이렇게 만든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딱 봤을 때 이제 그 접어서, 어, 이렇게 S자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었네요. 이제 요거는 반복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했는데, 요, 이제 이렇게 제작 과정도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중요하죠. 자, 이 보시면, 어, 접어서 하는 것도 있고요. 아까 그 이런 그 이런 형태도 있지만 이렇게 붙여서 또 방향성을 나타내는 또 이렇게 조형물이 있고요. 또 요거는 프레임, 뭐 저 종이를 아까 이렇게 요렇게 이제 접은 형태도 있겠고, 요거는 이제, 어, 삼각형 다이아몬드 형태로 이렇게 이 해서 이 프레임에 같이 이제 접착을 해서 만든 조형물이 되겠습니다. 자, 요건 선형으로 이렇게 표현된 거고요. 요게 이제 그 겹쳐지고 또 이렇게 해서 굉장히 역동적인 느낌, 웨이브 형태의 그런 어떤, 어, 조형물을 만들었습니다. 자, 요게 모형이 되겠습니다. 자, 요, 요건 또 요런 사례가 있죠. 또 구-, 원을 이렇게 형상화하고 또 이게 그 선을 면, 어, 면으로 된 선을 이렇게 꼬아서 했고요. 또 뭐 메비우스 띠처럼 이렇게 이제 표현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요, 요 학생이 있는데, 요 학생은 이제 또 독특하게, 어, 종이를 접었을 때 이렇게 이제 그 다, 어, 오려냈어요. 근데 이게 오려내더라도, 어, 정확한 이 어떤 그 뭘 해야 될지를, 어, 설정하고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요거를 이제 그 뭐라고 그러냐면 팝업 카드라는 게 있죠. 이렇게, 어, 아주 치밀하게 계획을 해서 이렇게 폈을 때, 종이가 접해 있는 종이를 폈을 때 그 종이가 입체감이 나도록 만든다는 의미죠. 이렇게 접어서 하는 방식도 있고, 아까 소개한 그 형태가 이게 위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어, 작은 면을, 어, 이제 그 잘라서, 어, 이렇게 꽃잎 형태로 만들었다고 이렇게 돼 있어요. 요게, 어, 예전에 아주 잘 만든 학생 중에 요런 어떤 사례도 있습니다. 자, 판넬의 어떤 표현도 아주 단순하게, 단순하게 아주 했는데, 어, 어떤 그 이미지를 전달하는 걸 다 했어요. 근데 독특하게 여기는 이제 색깔을 좀 달리 하고요. 각각의 어떤 형태가 다 달라요. 이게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인 형태가 되는데, 이게 이제 그 뭐 점들이 모여 선이 된다, 이런 개념이 들어가 있고요. 예, 이게 제작 과정이 이렇게 있는데, 실제로는 요 보시면, 어, 이게 그 요걸 사다리꼴이라 그러죠. 사다리꼴을 다른 형태로 만들어서 이렇게 연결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자, 글씨도 잘 쓰고 이 판넬 구성이 잘 돼 있죠. 여러분들 이제, 어, 최종 결과물 제출할 때도 이런 어떤 그 룰에 의해서 정말 아주 깔끔하고, 어, 전달하는, 어, 그런 어떤, 음, 이제 스킬도, 어, 배워야 될 겁니다. 근데 뭐냐면 여러분들 앞으로, 앞으로 건축가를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획하고 설계한 것들이 다 판매가 돼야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네. 그렇다 그러면 보여주는 어떤 그 행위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자, 여기 원형의 형태로 이렇게, 어, 지그재그로 해서 이렇게 이제 쌓아 올린 형태가 되겠습니다. 컨셉, 어, 이렇게 원을 단위 유닛으로 설정하고 이렇게 쌓아 올렸다, 이렇게 색을 다르게 함으로써 균형을 맞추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예전에 학생들이 이런 어떤 비슷한 개념을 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이게 원 형태를 연결하고 또 배열하고 해서 이렇게 되고요. 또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조형성이란 게 꼭 밑에가, 어, 크고, 어, 위에가 작고 이렇게 아니고, 요거는 밑에가 작고 위에가 큰 형태로 돼 있죠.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요건 눈꽃을 형상화한 이렇게 이렇게 종이를 잘 접어서 나뭇가지 모양으로 이렇게 조형성을 표현했어요. 요 이제 요 형태도 뭐 방향성을 좀 가지고 있는, 어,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선배 중에 이렇게 어려운 그 것을 단계도서 그리고 본인이 아주 그 단위 유닛을 아주 잘 연결해서 한, 어, 그 작품이 되겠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이제 그 육면, 직육면체를, 어, 이제 그 이렇게 사용해서, 어, 만들었는데요. 어, 예전에 이제 그 우리가 고정 건축에서 근대 건축으로 넘어올 때 이런 개념이 굉장히 생소했어요. 이게 무엇보다 이제 그 큐빅, 어, 육면체를 통해서, 어, 기능성을 이제 찾는 개념인데, 어, 요, 그, 요 학생은 그 이제 평면도, 어, 추상도, 통해서 표현을 잘 했어요. 근데 이제 보면, 어, 이제 이런 형태도 있죠. 어, 이렇게 어, 불규칙하게 이렇게 이제 배열하는 형태도 있고요. 또 아주 정확하게 이런 프레임을 통해서 깔끔하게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 원을 원 형태로 이렇게 쌓아 올린 형태인데 보시면은, 어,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뭐 깔끔하고 좋은데 또 보시면은 또 이런 형태도, 어, 뭐 응용할 수 있겠죠. 네. 자, 다음은, 어, 그 이 사각형, 원형, 뭐 요걸 조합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정면도만 보고는 모르겠는데 요 비슷한 개념을 예전에 많이 했었어요. 꼭 요, 요런, 어, 이제 요 결과물인데, 어, 예전 선배님들이 한 요 내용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했을 때, 어, 이제 사각형, 직육면체 요거를 이제 쌓아 올린 형태가 되겠고요. 요 학생은 독특하게, 어, 조형 연습을 발전시켜서 폴리까지 갖고 간, 어, 형태, 어, 저 학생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기능성이라든지 이런 것을 잘 활용했고요. 여러분들도, 어, 되도록이면, 어, 지금 조형 연습한 것을 나중에 이제 폴리까지 갈 수 있도록 여러분 조금, 어, 힘써 주시면, 어, 고맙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일단 그 오월, 어, 오월 이십칠일이죠. 수요일 그 오후 한 시부터 이제 대면 수업을 할 거예요. 대면 수업 할 때 여러분 이제 그, 음, 일단 온 학생들에 대해서 이제 대면 수업을 하고요. 또 그 오지 않은 대면 수업이 불가한, 어, 학생들은, 어, 잠시 그 한 삼십 분 정도, 어, 비대면 그 화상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여러분들 꼭 어, 대면 수업자들은 그 연구실 그 안전교육 있죠. 그 이수를 꼭 해주시고요. 어, 또, 어, 발열 체크 할 때 그게 이제 될 수 있도록 다 준비해 오시고, 제가 그 카톡에 그 아마 준비물하고 이런 것을 다 올렸어요. 그 준비해서 그날 와서 어느 정도까지 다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이 그날 그 폴리까지 강의를 다 할 겁니다. 지금 이제 유월 십칠일이 그 강의 종료이기 때문에 그 전에 결과물을, 어, 낼 수 있도록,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영상은, 어, 이십이일인가요? 어, 그날 한 것을 거의 비슷하게 이제 내용을 설명드렸고요. 어, 불행하게도 그날 저 줌, 어, 그, 기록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 어, 녹화를 해서 여러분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 작품 하시는데, 어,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